자, 지난 시간에도 예고했지만 생명과 영혼과 에고의 관계, 에고, 나죠, 자의식, 자라면서 생겨난 우리 경험의 세계, 생명이라는 그릇 안에 담긴 내용물, 이것을 우리는 보통 자기라고 알고 있죠. 그리고 생명 안에는 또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영혼은 무의식이죠. 무의식. 보통 심리학에서는 무의식이 한 90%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황금률에 의해서 자의식이 한 30% 되고 무의식이 한 70% 된다. 그래서 에고 30%, 영혼 70% 이렇게 생명 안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하죠. 생각을 무엇으로 생각을 해요? 우리가 생각을 무엇으로 해요? 생각은 언어로 해요. 말로 하죠. 그러나 말을 배우기 전에 어린애들은 이미지로 할 수도 있어요. 꿈에서는 우리 이미지로 하잖아요. 영화처럼 장면으로. 그러나 점점 언어를 안 이후부터는 대부분 말로 생각을 해요. 나는 누구일까? 이거 생각해봐요. 나는 누구일까? 이런 글자가 마음속에 지나가죠. 텅 빈 허공, 생명이라는 허공 안에 생각이 지나갑니다. 있을 때도 없고 없을 때도 있고. 이것이 생각이에요. 이 생각의 바탕을 파고 들어가면 경험이에요. 경험. 경험된 세계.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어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는 한국어로 생각을 하죠. 미국인들은 아마 영어로 생각을 하겠죠. 나라마다 그 언어에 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영어와 한국어를 동시에 배운 사람들은 뭘로 생각할까? 이런 궁금증도 있는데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아무튼 우리는 한국말을 배웠기 때문에 한국말로 생각을 합니다. 그게 다 과거에 배운 경험의 세계죠. 이 경험의 세계가 에고입니다. 자의식. 그래서 생각은 언어로 해요. 그래서 영혼과 에고를 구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생각을 하면 그게 에고고, 생각을 하지 않을 때는 생명의 상태예요. 그래서 에고는 생각 주로 하고 영혼은 행동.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 잠자는데 물이 계속 쫄쫄쫄쫄 흐르는 소리가 나요. 가만히 생각했더니 목욕을 하고 물을 안 잠근 것 같아. 계속 놔두면 계속 물이 흐를 거 아니야. 일어나긴 싫고, 생각으로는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긴 싫고, 그러다가 벌떡 일어났으면 영혼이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은 어떻게 보면 의지력하고 통한다고 봐요. 영혼은 의지력과 통해요. 그래서 이 영혼은 행동하고 관계가 되고 뻗어나가는 에너지죠. 영혼은 뻗어나가는 에너지고 에고는 끌어당기는 에너지인데, 끌어당겨서 우리가 오감으로 배운 걸 마음 안에 계속 쌓아놓죠. 이 끌어당기는 에너지. 그리고 이제 느낌, 우리 몸에서 느끼는 느낌은 영혼의 언어예요. 영혼은 느낌으로 알아요.
그러나 우리 에고는 생각으로 우리는 알 수 있어. 생각하면 에고, 생각 안 한 상태는 영혼. 행동을 하면 영혼, 느끼면 영혼. 그래서 아, 기분이 이상하다. 예를 들어서 아, 불길하다. 이런 건 다 영혼이 느끼는 거예요. 아, 뭔가 위험한 것 같아. 이거 다 영혼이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이나 뭐 이런 배고픔을 느끼는 것도 이런 거 다 영혼과 관계가 있어요. 영혼은 본능과 관계가 있어요. 본능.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본능으로 움직이죠. 그때는 에고가 별로 작용을 하지 않아요. 에고는 언어를 배우고 말도 배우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에고가 서서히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 이전에는 크게 뭐 본능적으로만 움직일 뿐이죠, 어린아이들은. 그리고 이 에고가 우리 영혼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에고는 생각이지만 계속 그 생각을 반복하면 영혼에 들어가요. 각인이 된다 그래요. 영혼 속에 각인이 돼요. 그리고 행동도 마찬가지예요. 행동도 계속 반복하면 영혼에 각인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운전을 처음 배울 때는 계속 그 신경 쓰이잖아요. 주변 뭐 옆에 차들도 잘 보이지도 않고 굉장히 조심스럽고 조심스럽고 하는데 계속 운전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알아서 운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무의식, 영혼은 무의식이에요. 이게 자동으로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악기를 처음 배우면, 기타를 처음 배운다 그러면 처음에는 잘 안 되죠. 그러나 계속 하다 반복하다 보면 영혼의 각인이 돼가지고 안 보고도 기타를 칩니다. 모든 악기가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해서 영혼의 각인이 돼요. 그래서 사실 영혼의 각인이 되는 거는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하는데 되게 좋아요. 저절로 되니까. 저절로 되니까. 운전 저절로 무의식적으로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처음에 초보 때는 그게 안 되잖아. 그래서 영혼에 이렇게 각인되면 되게 삶이 편리해지는데, 나쁜 습관이 각인이 되면 이거 되게 골치 아파요. 이건 좀 이따가 얘기가 나올 텐데, 예를 들어서 술이 습관이 됐다거나 담배가 습관이 됐다거나, 이게 영혼이 각인되면 이거 벗어나기 되게 힘들어요. 이건 요 다음 나올 테니까. 그래서 이 성공의 비밀이라는 게 있는데, 계속 자기가 원하는 걸 계속 생각하면 영혼이 각인이 돼요. 저도 사실 이 생명을 탐구하기 시작한 지 뭐 지금 한 40년 됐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새로운 것들이 계속 떠올라요. 계속 추가되고 추가되고. 그러니까 한 가지 생각을 계속하면 거기에 대한 전문가가 되고 그것이 영감으로 자동으로 떠올라요. 필요한 것들이 때에 따라서 수시로 수시로. 내가 책을 쓸 때 한 달 만에 책을 썼는데 책 내용에 내가 글을 쓰다가 잘 진행이 안 되면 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러면 필요한 책들이 나한테 와요. 필요한 책들이. 그걸 읽고 아, 내가 힌트를 얻어서 추가로 글을 쓰고 해서 한 달 만에 완성을 했는데, 사실 내가 썼다기보다는 우주가 나를 인도해서 저절로 쓰여진 책이라고 봐야 돼요. 저건 내가 의식적으로 쓴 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쓴 책이 아니에요. 나의 영혼이 쓴 거지. 그래서 성공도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자기가 갖고 싶은 뭐 차가 있거나 집이 있거나 그러면 계속 그거 생각만 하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이루어져요. 그래서 영혼은 그런 비밀이 있어요. 무의식. 무의식의 힘이 70%잖아요. 그러니까 에고가 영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반복밖에 없어요. 뭐 종교적으로도 믿음도 그렇지만 충격이라는 것도 한 가지 에고, 무의식에 각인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살다가 보면 어떤 순간에 저절로 되는 거죠. 에스티 로더라는 그 미국의 화장품 기업이 있어요. 이 여자가 이미 예전에 죽었는데 이 여자가 이 화장품 기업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어요. 사실은 자기가 20대 시절에 미용실에서 일했는데 미용실 그 고객들 얼굴에 화장품을 발라주는 그런 일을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아주 고상하고 미모의 여인, 20대 여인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한테 다가가서 물었어요. 어머나, 블라우스가 너무나 이쁘네요. 너무나 이쁘고 고상해요. 실례지만 이 블라우스 어디서 산 건가요? 물어봐도 될까요? 그랬더니 그 미모의 고객이 답하기를, 내가 어디서 샀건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어요. 당신은 이 옷을 죽었다 깨어나도 못 살 거예요, 평생. 그런 얘기를 이 여자가 듣고는 얼굴이 확 내져가지고 거기를 벗어나가지고 그날 계속 생각한 거예요. 충격을 받은 거예요. 나는 앞으로 언젠가는 기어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가질 것이다. 그것이 좋은 차건, 좋은 옷이건, 비싼 보석이건, 좋은 집이건 나는 다 가질 거야. 이렇게 단호히 결심했어요. 그러고는 그 미국 에스티 로더라는 화장품 기업을 성공시킨 거예요. 충격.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죠. 그래서 그 충격을 준 사람이 그때는 미웠겠지만 사실은 이 사람한테는 고마운 사람이죠.
아무튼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끊임없이 생각해서 그것이 영혼에 각인되면 그것은 어느 순간 영감으로 여러분에게 길을 알려줄 것이고, 그러면 그 영감을 따라서 행동에 옮기기만 하면 여러분은 저절로 저절로 70% 힘은 이건 뭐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절로 하게 돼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게 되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게 되고, 이런 영혼의 힘을 이용하면 저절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니까 하여튼 이 반복의 힘을 여러분이 하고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계속 반복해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